슬이야, 여기 밑에 딸기가 많이 있는데 앉아봐. 이리 와봐. 뒤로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딸기가 여기 밑에 많이 있어.
이렇게 됐다. 여기까지 갔잖아. 아빠 이렇게 됐어.
어, 여기 딱 이걸 잡고 따야지. 니 아까 가져와봐. 여기 딴 건 넣게. 그거 가지고 와봐. 슬이 추워?
아니, 아빠도 좀 와.
아빠 여기 밑에서 따봐. 여기 밑에 많이 있잖아. 봐봐. 앉아서 봐봐.
꽂으면 안 돼, 딸기.
알겠어.
어, 여기 다리 들고. 뭐야,
어, 흘렀다.
이거 따야지. 맛있겠다, 이거.
슬이야, 이거 봐봐. 슬이야, 이거 봐봐.
<laughs>
엄청 작은 딸기다.
우와, 우리 이거 먹자.
먹어봐봐. 맛있는지.
먹을 수 있어?
어, 먹어도 돼.
응, 맛있어.
맛있어. 이거 넣어놔.
근데 조금 쉬어.
쉬어. 어. 쭉쭉 갑시다. 여기도 있습니다.
우와, 딸기다. 아빠도 오세요.
네. 슬이 아빠 소쿠리 하나 줄래?
어?
소쿠리 하나 줄래? 어, 어, 알겠어.
여기에 담아.
있나? 바닥에.
들고 가면서 해.
어, 들고 가면서 할게.